안녕하세요. 김샘의 행복한 공동체 이야기 행복지기 김샘입니다. 오늘은 논어 제1편 학이편 제2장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첫 구절입니다. 유자왈 기위인야효제 이호범상자 선의. 유자왈 기위인야효제 이호범상자 선의. 우리말 풀이를 보면 유자가 말했다. 그 사람됨이 효성스럽고 공손하면서 윗사람에게 덤비는 것을 좋아하는 자는 드물다. 좀 말이 좀 직역해서 좀 어려운데요. 한마디로 얘기하면 효성스럽고 공손하면 윗사람에게 덤비지 않는다는 뜻이겠죠. 두 번째 구절, 불호범상 이호 장난자 미지유야. 불호범상 이호 장난자 미지유야. 우리말 풀이를 보면 윗사람에게 덤비는 것을 좋아하지 않으면서 어지러운 일을 만드는 자는 있지 않다. 네, 조금 직역이라 좀 어렵죠. 좀 쉽게 얘기해 보면 윗사람에게 덤비지 않으면 어지러운 일을 만들지 않는다는 뜻이겠죠.